맞죠? 그 맨날 떠가지고.
알고리즘이 어,
그렇죠. 알고리즘이.
아, 맞긴 맞는데, <laughs> 아, 이렇게 알려줄 줄 몰랐네.
세상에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잘한 게 딱히 없어요. <laughs> 특히 이런 저 동생 괴롭히는 거.
아이,
네, 텐션이 진짜 높던데. 진짜
아, 그것 때문에 좀, 뭐, 누구는 뭐, 치유를 받았다너.
뭔 개소리야!
치지 마. 무슨 소리야.
아니야, 저 우울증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했어.
더 우울해질 것 같아.
뭐? <clears throat> 지금 제 닉네임 치면 나옵니다.
안 돼요, 치지 마요.
아, 저 수호천사 제,
이어폰 없이 들으면 좀 힘들어요. 근데 가끔.
근데, 어, 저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서,
이거 이기면 유튜브 올라가요?
네, 이제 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. <laughs> 참, 근데 제 거 영상 뭘 보셨다고요?
그 아이엠발데 나오는 거 봤어요. 아이엠발데.
아, 그거, 저 타이어 무빙 치는 거요? 아, 저는 유명한 유튜버가 아니거든요? 고작해야 460, 아, 450 몇 명인가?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.
아니 뭔가 낯이 익어가지고 막 물어보려다가 이제 물어봤는데 진짜 맞았네요. 템이.
아, 아,
방제 그 뭐냐 이름 보고 들어왔어요. 방장 이름 보고 설마 해서.
아. 혹시 이 자리를 빌어서 저한테 하고 싶은 질문이라던가 그런 거 있었나요? 죄송.
질문 지금 만들어 볼게요. 지금 만들어 볼게요.
아니에요. 하지 마요. <laughs> 아니에요.
이거 런천 미트? 그 스팸 같이 생긴 거.
네.
그거 생으로 안 먹어봤어요, 다들?
네.
먹어봤는데?
먹어봤죠?
먹어봤죠?
네.
이거 어제 뭐냐 친구들한테 이거 생으로 먹는다니까 아무도 안 믿어가지고.
근데 제 유튜브 채널이랑 관련 없.